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칠일 토줌마 인사드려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어제 경기 거봐요. 제가 제 반대로 가면 이긴다고 했죠. <laughs> 맞춘다고 했죠. 아, 어제 아우, 고구마 한 십 킬로그램짜리 이십 개 캤나? 아, 근데 정말 막 쑤시고 막 안 하다가 안 하던 일을 하, 해서 그런지 막 쑤셨거든요. 근데 어제 배구 경기 솔직히 틀렸는데 너, 저는 너무 재밌게 봤어요. 음, 제가 말한 대로 외국인 선수를 투입했다가 뺐어요. 그리고 삼성화재 같은 경우 이 군을 내보냈고, 근데 한국전력 역시도 일 점 칠 군? 음, 근데 배구는 세터들의 싸움이거든요. 어, 근데 삼성화재는 그래도 세터를 조금 노련미 있는 선수로 나중에 교체를 했는데 한국전력은 끝까지 가더라고요. 그래서 한국전력은 내, 어제 경기도 거의 포기를 했고, 음, 다음 시즌 대비한다는 그런 생각을 받았고요. 삼성화재는 어, 국군체육부대가 우리카드를 이겼기 때문에 일 위로 가서 오늘 조금 수월한 팀과 하고 싶다는 약간 그런 머리를 쓰지 않았나. 그리고 제가 그랬잖아요. 삼성화재와 한국전력 감독은 약간 뭔가 친분, <laughs> 아니 친분이 아니야. 뭔가 끈끈함이 있어요. 음, 저는 그래서 약간 그걸 어제 분석하면서 조금 염려했는데 역시나. <laughs> 근데 보기는 좋았어요. 서로 그렇게, 음, 응원해 주면서, 음, 음, 보기 좋았던 것 같아요. 그냥 뭐 본인들의 뭐 그냥 일 승 목표 자존심을 하는 것보다는 어, 배려와 존중과, 음, 그런 게 보였던 경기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조금 뭐 댓글 보니까 영상 댓글 같은 거 저희 어제 핸드폰으로 봤거든요. 근데 막 댓글 보면 막 사기다 조작이다 막 그러는데, 음, 저는 사기 조작보다는, 음, 서로 추구하는 그런 경기에 대한 그런 대비가 틀리기 때문에 그런 결과가 나오지 않았나. 그래서 틀렸지만 너무 재미있게 봤다. 그런 경기였다라는 거. 음, 그랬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오늘도 제 반대로 가요. <laughs> 어, 반대로 가면 맞을 거야. <laughs> 아, 뭐, 저 보는, 영상 보는 분들은 뭐 분석해서 보는 분들도 있지만, 음, 제 말하고 막 이렇게 수다 떠는 게 좋아서 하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그죠? 그래서 어느 분은 뭐, 제 일상, 제 가정사까지도 아시는 분들도 계시고 잊지 않고 기억해 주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음, 저도 솔직히 스트레스보다는 음, 그냥 이렇게 정보 공유? 음, 어떻게 제가 다 맞출 수 있겠어요. <laughs> 자신은 없고 그래도 맞췄으면 좋겠는데 틀려도 뭐 어제 같은 경우는 제가 말한 것처럼 음, 외국인 선수를 뺐고 음, 조금 뭐 그런 거에서는 맞았다니까 뭐 그냥 기분은 좋으면서 조금 그랬어요. 아, 그래서 음, 오늘도 제 반대로 가세요. 음, 반대로 가면 또 맞을 수도 있어. <laughs> 자, 오늘 배구 두 경기 있네요. 자, 오늘도 좋은 결과 있길 바라면서 시작하겠습니다. 대한항공 대 국군체육부대. 최근 경기 보면 대한항공은 삼 연승, 국군체육부대는 와우, 대박이네요. 이 승 일 패를 했어요. 솔직히 대한항공은 음, 외국인 의존도가 제일 적은 팀이에요. 하고 국군체육부대 같은 경우는 제가 경기를 실제 경기를 못 봤거든요. 거의 하이라이트로 해서 봤는데, 아, 이 팀은 각기 다른 팀에서 만나서 그렇게 만든 팀인데, 어, 정말 선수들마다 빛이 나더라고요. 와, 저 선수가 저렇게 잘했나? 할 정도로. 그래서 하이라이트를 봐도 눈에 띄는 선수들이 많았다. 그래서 오늘 경기를 보면 음, 대한항공이 국군체육부대와 음, 그런 첫 경기를 해보기 때문에 그래도 한 세트는 국군체육부대가 이기지 않을까 해서 저는 대한항공 승의 오바로 갔습니다. 자, 이 경기가 하이라이트. <laughs> 여러분들도 이 경기가 제일 어려울 수도 있어요. 현대캐피탈과 삼성화재. 현대캐피탈은 이 승 일 패를 했고요. 삼성화재는 삼 연승을 했어요. 삼성화재 외국인 선수 한 명은 부재 중이고 한 명 아시아 쿼터 선수가 음, 왔는데 너무 잘 뽑은 것 같아요. 음, 아직까지는. 음, 너무 잘 뽑은 것 같고요. 하고 현대캐피탈도 아시아 쿼터 선수 잘 뽑았고, 음, 잘 뽑는데 아직 뭔가 호흡이 안 맞는 것 같아요. 호흡만 맞으면 이번 시즌, 음, 조금 기대를 해야 돼, 하, 해도 되지 않을까 할 정도로, 음, 기대가 되는 선수 라인하고 팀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 두 팀 경기 보면, 음, 고민이 많네요. 오늘 정말 피 터지는 경기를 할 것 같은데, 그래서 아, 고민 고민 끝에 음, 저는 현대캐피탈 승의 오바로 갔습니다. 음, 여러분들은 제 반대로 가요. <laughs> 반대로 가면 또 맞을 수도 있어. 아, 그래서 오늘 이렇게 두 경기 분석해 드렸고요. 와우, 금요일이네요, 여러분. 소리 질러. <laughs> 아, 이상하게 금요일만 되면 너무 좋아. 여러분들 금요일 행복한 시간 되시고, 자, 여러분들 화이팅! 아자아자 화이팅!